크리스토프 호이스겐 크리스토프 호이스겐 유엔 주재 독일 대사가 회담을 가졌고 베트남 권력 서열 이, 삼 위인 총리 국회의장도 모두 만났습니다.
맞습니다. 자, 오늘 선생님과 한 시간 인터뷰하면서.
공식 친선 방문이라는 타이틀을 달았지만 국빈 방문이라 하기에 충분한 예우를 받았습니다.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베트남에 올 때와 마찬, 베트남에 올 때와 마찬가지로 전용 열차를 이용해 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. 베트남 정부는 당초 오늘 오후 세 시부터 시작될 예정이었던 하노이 동당역 구간도로 전면 통제를 다섯 시간 앞당긴 오전 열 시부터 시작하겠다고 어제 수정 발표했습니다. 베트남 첫 공식 방문 기간에 개혁개방의 상징인 하이퐁이나 유명 관광지 할롱베이를 찾을 거라는 전망도 많았지만 북미 합의가 무산된 상황에서 관광단지나 산업단지 시찰을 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김 위원장이 당동역으로
네, 유영미의 청춘 함께 하셨어요. 이수만의 행복 끝곡으로 전합니다.
오늘
유영미였습니다. 사랑합니다.
모의 등장. 이백사 출력으로 새로운 기준을 만들다. 이천십구 년 이월 소형 에스유브이 기준.
뉴 퍼포머 소울 부스터가 여섯 시를 알려드립니다.
SBS 뉴스입니다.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북미 회담 결별에도 불구하고 오십오 년 만에 베트남을 방문한 북한 최고 지도자로서 예정된 공식 친선 방문 일정을 소화했습니다. 첫 일정으로 주석궁 앞에서 열린 공식 환영식에서 양국 국기를 손에 든 환영 인파 속에 등장한 김 위원장은 화동으로부터 꽃다발을 받았습니다. 이어 응우옌 푸쫑 베트남 국가주석과 양자회담을 가졌고 베트남 권력서열 이, 삼 위인 총리, 국회의장도 모두 만났습니다. 공식 친선 방문이라는 타이틀을 달았지만 국빈 방문이라 하기에 충분한 예우를 받았습니다. 장예원입니다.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SBS 러브 에프엠.